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옥이맘입니다. 오늘은요 여기 재인이 다육에 또 까망이들 이렇게 많이 진열해 놓으셨어요. 신상들 많이 입고가 됐습니다. 또 이렇게 5만원 이상의 또 선물도 주신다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네요. 좀 볼게요. 이거 5만원 이상 선물입니다. 예. 흑장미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고요. 흑장미도 맨 까망이가 나가니까 이거 흑장미도 좀 까맣게 물들잖아요. 이렇게 이거 지금 이름 여러 가지로 쓰던데 이거를 이렇게 흑장미 하나씩 드리고요. 자, 선물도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네요. 그러면 요거 흑장미 이거 옆에 있는 애 이거부터 보고 갈게요. 그런 선물 있는데, 로잘리나고요. 요거 8,000원 합니다. 아주 포트는 요거 뭐 한 5cm, 6cm 가량 되는데 이렇게 가득 찼어요. 이런 거 있고, 사과꽃입니다. 사과꽃도 다른 데는 2만원씩도 올리고 하더라고요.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15,000원 사과꽃이고요. 요 입장도 자구도 여러 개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 그래요. 사과꽃 15,000원 합니다. 네. 환엽 로망이고요. 환엽 로망입니다. 6,000원짜리. 자, 몽슈슈. 예, 몽슈슈 10,000원 하고요. 몽슈슈 요거 이제 오늘 요 까망이들 여러 가지가 돼요. 색깔이 아주 짙게 들어요. 레종이고요. 요 레종은 레종의 가격을 안 해놨어요. 레종이고요. 레종. 요 안에가 하나가 뭐가 있어요. 10,000원입니다. 레종. 10,000원. 자, 10,000원 하고요. 클라라, 클라크 10,000원 합니다. 클라크. 처음 보네. 이거 클라크도, 그쵸? 클라크. 지금 하도 신품종이 많아서요. 자, 얘는 석영이고요. 석영도 요거 10,000원짜리네요. 석영. 예, 10,000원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색깔이 그럼 무슨 색으로 이제 주황색으로 들란지 지금은 이런 색으로 이제 주황색으로 예쁘게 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변이종이 변이용 것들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검으로, 그렇죠. 색깔이 다 변했어요. 아, 검으로 요 아이는 변하고 있네요. 자, 이 아이 이름은 사랑과 전쟁입니다. 참 사랑과 전쟁. 이름도 희한하게 지어놨죠. 사랑과 전쟁. 예, 15,000원 하고요. 예, 까망이 진짜 까맣게 물들었네요. 이것도 뭐 금줄 있는 것 같죠. 아, 금으로 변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글쎄, 예, 절반은 빨갛고, 아, 글쎄 이거 확신대하지는 않은데 이렇게 변이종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블랙 코코 25,000원짜리 블랙 코코. 어우, 이뻐요. 이것도 까망이에 속하고요. 자, 25,000원 합니다. 이거는 한 14cm 정도 안에 들었어요. 지금 13cm나 14cm나 비슷해 그 정도 됩니다. 자, 흑진주 있고요. 이거는 흑진주입니다. 자, 25,000원이고요. 흑진주 25,000원짜리 이렇게 준비 많이 해놨어요. 자, 이거는 팬덤 골드입니다. 22,000원. 팬덤 골드고요. 22,000원 하네요. 22,000원. 이거는 레드탄 20,000원입니다. 레드탄 20,000원. 이거는 특이해요. 잎장이 안으로 싹 오므러들면서, 예. 아, 이쁘죠? 레드탄 20,000원 하고요. 또 올리비아 금입니다. 이거 올리비아 금 20,000원이네요. 올리비아 금 20,000원 짜리 군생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렸어요. 자, 칸자를 12,000원 하고요. 잎장이 도톰하고 진짜 아, 이뻐요. 자, 칸자를 12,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 살아보니 슈퍼 클론이고요. 아, 15,000원 하네요. 아, 이거는 라인이 이렇게 짙게 물들었죠. 자, 15,000원 하고요. 아, 플로라. 아, 8,000원 하고요. 플로라 8,000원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레인보우 샬롯입니다. 10,000원 하고요. 샬롯, 레인보우 샬롯 10,000원짜리. 아, 이뻐요. 아주 잎장이 다 두툼하고 그냥, 이거 또 뭐 닮았다고 해야 되나? 아, 이쁘죠? 예, 슈가볼이고요. 아, 슈가볼 12,000원 합니다. 예, 슈가볼 12,000원 하고요. 예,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이고요. 15,000원 하네요. 아, 이뻐요. 블루 드래곤. 끝에 빨갛게 물들었고요. 요거 로제트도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블루 드래곤 15,000원 합니다. 카시오 적금 25,000원. 카시오 적금 25,000원. 예, 25,000원짜리고요. 자, 우리 연느입니다. 우리 연느. 우리 연느 24,000원 하네요. 요거는 손톱끝이 희한해요. 아주 빼쪽하게 길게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자, 24,000원 우리 연느. 그리고 요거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20,000원짜리 독일 샴페인. 예, 독일 샴페인 20,000원짜리고요. 또 1세대 이거는 머큐리. 1세대 머큐리가 50,000원 하고요. 아, 머큐리는 진짜 고급종이에요. 이뻐요. 이거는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머큐리. 예. 자, 50,000원 하고요. 또 토스카넬리 80,000원. 예, 토스카넬리 이제 비싼 아이잖아요. 이거 오늘 이거 싸게 내놨네. 80,000원. 예, 중품 이상이 되는 아이입니다. 예. 자, 80,000원 하고요. 자, 마블금. 마블금. 자, 이거 마블금입니다. 예, 30,000원. 2두짜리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얘를 다 잎장이 도톰도톰하게 뭐가 다 나오고 희한한 아입니다, 이거. 자, 마블금이고요.
얘는 필리금, 페리금, 예, 2만원 합니다. 필리 페리금. 예, 이거는 유리알처럼 이래 투명하고 막, 예, 이것도 이뻐요. 자, 이런 아이 있고, 에메랄드 금이고요. 금무지네, 금무지 12,000원 하고요. 12,000원짜리. 그로나비아 금입니다. 이거 2만원 하고요. 금. 여기 보시면 질리언, 예, 질리언도 요거 아주 이쁜 아이죠. 이렇게 있고, 레드 벨벳 8,000원짜리 있습니다. 이거 8,000원 해요. 레드 벨벳. 예. 아주 젤리처럼, 가운데 젤리처럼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긴 잎 짧은 잎 적성, 예, 3만원 하고요. 자, 후레뉴입니다. 후레뉴 10,000원 하고요. 후레뉴. 자, 2두씩 이렇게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이런 거 키우면 되죠. 저는 후레뉴는 얼굴 하나만 벌써 10,000원씩 해요. 예, 근데 이거 두 개짜리도 10,000원 하네요. 자, 미니마 6,000원 하고요. 자, 미니마 6,000원. 화이트 그린이 8,000원짜리입니다. 예, 화이트 그린이 8,000원 하고요. 자, 8,000원짜리 이렇게 있고, 요거 세툴 로사 5,000원짜리입니다. 이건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거 꽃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틈이 없이 꽉 찼어요. 뭐가 이렇게 지금 꽃이 핀 거고요. 자, 5,000원 합니다. 또 라밀라떼 철하고요. 라밀라떼 철합니다. 자, 6,000원. 6,000원이고요. 이렇게 몽블랑입니다. 6,000원짜리. 이렇게 몽블랑 6,000원짜리. 질리언이고요. 요거 6,000원이라고 해야 되나 8,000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6이요, 8이요.
여기는 그만해도 안 해도 돼.
여기까지 6,000원짜리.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오늘 자, 잘 보셨나요? 재희네 다육에서 이렇게 쪼꼬미들 또 까망이들 오늘 특이하게 이제 특이한 종들만 올려드렸어요. 잘들 보시고 찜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